자, 형님 한 말씀 해주셔. 오늘 오, 오셨는데 신절인사 좀 해줘요.
아,
신절인사.
그래요.
여기 형.
아우, 새해, 새, 새해 복 많이 받아.
예, 예.
건강하고 또 돈도 좀 많이 벌고.
감사합니다. 형님도 한 말씀 해주시고.
<laughs>
어, 우리 대위님, 저 새해는 복도 많이 받고 건강하고 좋은 일만 있기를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 이야, 역시 제가 오늘 저 오래간만에 형님들 만나가지고 아주 복을 듬뿍 받고 있습니다. 오늘이 저 이천이십육 년 일월 며칠이죠, 오늘이?
음.
며칠이지?
오늘이 그렇지,
팔 일인가?
어, 팔 일에 팔 일.
아, 이천이십육 년 일월 팔 일입니다.
팔일이지. 어.
목요일인데, 음, 오늘 그, 어, 새로운 그 한 해가 시작되고 팔 일이 지났습니다. 우리 그 동지단 형제님들께서도, 어, 복 많이 받는, 어, 어, 말띠해, 말띠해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유, 안녕하세요.